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예, 특별히 삼십삼 년을 사시는 동안에 삼 년 동안의 공적인 사역을 하셨는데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도 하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그리고 놀라운 사역을 감당을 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역을 마무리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 죄인들을 위하여 대속의 제물이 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시는, 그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는 이 일을 이제 앞에 두고 어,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자신의 형편과 자신의 처지를 잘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이른 줄을 아셨다 그랬고, 또 어, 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저녁 먹는 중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에게 맡기신 것들 생각하시고 그 자기 이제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셨다. 그렇게 요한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것, 그리고 구속의 사역을 모두 이루시고 예, 성취하시는 것들을 지금 미리 생각을 하시고 고난을 내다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이 목요일 날 저녁에 유월절 이 전날 유월절 만찬을 잡수시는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예, 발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일을 하신 겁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당신이 그의 제자들과 또 신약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무엇을 하시고 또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주요 또 영혼의 스승이시요 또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것을 우리 모두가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예수님께서 나타내시는 모든 일들에 의미가 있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항상 주님을 통하여 교훈을 받고 은혜를 받고 깨달음을 통하여서 늘 배우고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하셨을까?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기를 바라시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여러 말씀들을 통하여서 배울 수 있지만은, 특별히 예수님이 이 고난주간에 십자가를 앞두고 이 유월절 만찬을 잡수시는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우리 주님께서 나타내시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행하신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 그 은혜들을 몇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유월절 만찬을 잡수시는 자리에서 이제 교훈을 주신 이 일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기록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유월절 만찬을 잡수시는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성만찬을 제정하시고 그리고 누가 자기를 팔 자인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제자들 준비시킨 이와 같은 일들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요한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같은 날 성만찬을 제정하시기 전의 일이라고 생각이 돼요. 유월절 전에, 여기 전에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셨거든요. 그 한 날 전, 그리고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이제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성만찬을 제정해 주시는 거예요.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무엇을 우리에게 에, 나타내 보여주시고 있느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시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는 겁니다. 첫째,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변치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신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사람들이 인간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이 모든 관계 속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사랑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 사람의 육체가 주성분이 수분, 물이잖아요. 젊을 때, 건강할 때는 수분이 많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우리의 몸의 주성분을 이루고 있어요. 우리 몸의 주성분이 칠십 퍼센트를 이루고 있어요. 그리고 나이가 많아지면 수분이 적어지는 거예요. 고갈이 되고 한 오십, 육십 퍼센트로 낮아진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 몸은 이 수분을 많이 공급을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칼 힐티라고 하는 이와 같은 유명한 이제 이 학자는 말하기를 우리 사람의 인생의 주성분은 그러면 뭐냐? 인생의 주성분은 사랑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 믿습니까? 여러분, 부부간에도 사랑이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사랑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많은 이웃들, 동료들에게도 사랑이 오가야 됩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될 것은 하나님을 나 자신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이 모든 것들이 사랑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을 무조건적으로 불렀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불렀습니다. 삼 년 동안 함께 하시고 데리고 다니면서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마지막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날이 다가왔고 아버지께로 돌아갈 날이 다가온 이런 비상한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두고 얼마나 염려와 번민과 여러 가지 많은 복잡한 심령을 가지셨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유월절 이제 만찬을 잡수시는 이날 밤에, 그날 밤에도 예수님께서 끝까지 그의 제자들을 사랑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십일 절에 예수님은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랬습니다. 누굽니까? 가룟 유다입니다. 지금 열두 명이 다 앉아 있는데 지금 함께 음식을 먹고 함께 지금 이제 교제를 하고 주님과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잡수시는 이런 귀한 시간을 예수님이 갖는데, 지금 마귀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절에 보니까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랬고, 십일 절에는 예수님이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셨다 그렇게 말씀했고, 우리 주님께서 그 형편 모든 사정을 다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제자들이 주님을 팔 자들인 것입니다. 일부가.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오늘 밤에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갈 자들입니다. 목자를 치리니 양떼들이 흩어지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그와 같은 놀라운 변화와 놀라운 배신과 그리고 예, 엄청난 일이 그 앞에 있을지라도, 사람들은 여러 가지 변화가 많이 있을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또 십자가상에서도 죄인들을 사랑하고 그분이 자기를 이제 사랑하는 자들, 자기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 잡수기를 원했고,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그 사랑을 나타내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고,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해 주셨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주님 아닙니까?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인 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때만 사랑하십니까? 지금도 어저께나 오늘이나 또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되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것이 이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시는 그 과정을 통하여 주님이 사랑하시는 것이 증거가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십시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었다 할 때 그냥 섬김의 본이다, 그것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주님의 사랑의 표현이다, 그런 놀라운 교훈을, 그런 주님의 그 마음을 배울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제자들께 음식을 잡수시는 자리에서 삼 절에 저녁 먹는 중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을 아시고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도 아시고 이제는 제자들을 떠날 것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갑자기 일어나서 겉옷을 벗었다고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의 겉옷은 아주 좀 길고 이렇게 활동할 때 거추장스러운 거예요. 겉옷을 벗으시고 그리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그리고 대야에다가 물을 담아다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오는 거예요. 제자들이 지금 눈이 동그래서 지금 식사하시다가 지금 무엇을 하시는가? 그래서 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어디서부터 누구로부터 시작했는지는 모르지만은 제일 이 앉아있는 사람 중에서 첫 번째 제자들 앞에 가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엎드려서 씻었겠습니까? 무릎을 꿇어서 씻었겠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무릎을 꿇고 아니면 앉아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의 제 발을 씻겨주시고 그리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해서 차례차례 하나씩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시 유대인들의 관습에 의하면 유대인들은 어, 신발이 샌들이기 때문에 많이 먼지 있는 포장되지 않는 이런 길을 걷고 농로를 걸어가게 되면 먼지가 발에 많이 묻는 거예요. 덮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집에 손님이 초대를 받거나 방문을 하게 되면 그 집의 주인은 하인을 시키거나 그리고 낮은 사람들을 시켜서 그 손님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예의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손님을 영접하는 그런 이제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가정들은 낮은 사람들, 천한 사람들, 종들, 하인들을 시켜서 발을 씻겨주고 제자들이 스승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통상적으로, 통상적으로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전혀 다른 환경 속에 이제 있게 됩니다. 예수님은 스승입니다. 주님이십니다. 이 주님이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두르고 대야를 갖다가 물을 이제 다져다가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하나씩 하나씩 정성스럽게 씻어줄 때에 제자들은 너무 당혹스럽고 너무도 여러 가지 이제 의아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하시는 일에 그냥 따라갈 수밖에 없고 마침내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앞에 이렇게 예수님이 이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 앞에 지금 이르렀습니다. 베드로의 발을 씻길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거절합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십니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내가 당신의 발을 씻게 되는데 주께서 어떻게 내 발을 씻기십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 예수님 제자 발을 씻기는 의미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오늘 본문 읽어봅시다. 다 같이 읽습니다. 칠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한다. 그러나 이후에는 알리라.
내가 너의 발을 씻겨주는 거 지금은 내가 잘 알지 못한다. 그러나 이후에는 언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예수님이 죽었다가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우리를 속죄해 주시고 속량해 주시고 정결케 하는 놀라운 희생의 제물이 된 다음에 그때는 네가 알리라. 아멘. 베드로는 이 말을 들어도 잘 몰랐습니다. 내가 이후에는 알 것이다. 이것이 무슨 의미를 지금 담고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예수님이 속죄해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을 통하여 죄 씻음 받는다는 것을 너에게 가르쳐주기 위한다는 그런 뜻인데 잘 모르기 때문에 베드로는 다시금 말합니다. 주여, 절대로 내 발을 씻길 수 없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또 다시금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내가 네 발을 씻지 아니하면 너 나와 상관이 없다. 예수님과 관계가 형성되지 안 된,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과의, 예수님과의 아무런 연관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네 발을 씻겨주지 아니하면, 여러분 물로 가지고 발 씻어주는 이것이 예수님과의 그런 절대적인 관계의 하나의 그 어떤 이제 요건이 됩니까? 오늘 이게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의 상징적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심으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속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저들을 정결하게 하시고 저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하나의 상징적으로 이게 이 발 씻어주는 이걸 통해서 가르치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어 예수님이 세족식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었다고 할 때에 우리가 단순히, 단순히 발을 씻겨주는 겸손한 의미로만 생각하지 말고 이것은 구속의 의미, 이것은 죄사함의 의미, 성결의 의미, 우리가 날마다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고 은혜를 입는다는 의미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전에, 전에 이 전날 밤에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제정하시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성찬을 통하여 기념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떡과 잔을 가지고 먹고 마시면서 주님의 몸과 피를 우리가 상징하는 거예요. 거룩한 예식. 그러나 혹 어떤 신학자들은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 못 박혀 죽기, 죽으시기 전에 오늘 이 성만찬을 제정하신 그날에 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이후에는 너희들이 알 것이다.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를 알 것이고, 그리고 주님께서 이것들을 가르치기를 원하셨고, 내가 너를 씻지 아니하면 나와 상관이 없다고 하는 것. 이미 목욕을 한 사람, 구원받은 사람은 날마다 발, 삶의, 삶의 그런 허물과 죄를 용서받는 이런 은혜를 주님께 입어야 된다는 정결의 의미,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해서 이 세족식도요, 어떤 사람 말하기를 이것도 주님이 행하신 그날 밤에 성례와 같은 의미가 있다, 그런 의미도 말씀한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굳이 우리가 성례라고 표현할 필요는 없습니다. 따라합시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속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나타내셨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죽어주실 것을 나타내기를 원하셨다는 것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죄를 속량해 주기를 원했다는 것, 이건 늘 기억하고 우리가 주님이 발 씻어주는 이런 이, 이 밤의 사건들을 기억할 때마다 아, 주님 우리 위해 죽어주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용서함을 받는 것을 믿습니다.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 우리가 거듭난 사람은 날마다 우리가 죄를 주님으로부터 용서받고 회개하고 정결하게 되는 은혜를 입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이런 신앙을 가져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이 예식을 통하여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따라합시다. 섬김의 본을 가르쳐주고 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모든 발을 다 씻어주시고 닦아주시고 그 거절하는 베드로에게도 이제 이제 그 가르쳐서 내가 너와 너의 발을 씻지 않으면 상관이 없다고 말씀할 때 베드로는 상관이 없다고 그러니까 너무 놀라서 말씀하기를, 그러면 주여 내 손과 내 머리도 씻겨 주시옵소서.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이미 중생한 사람은 그의 삶에 대한 날마다 짓는 죄에 대한, 그리고 날마다 행하는 모든 죄에 대한 그런 것들을 이제 밖에는 씻을 필요가 없다는 의미로 말씀하셨다고 해요. 말씀하실 때 베드로가 주님으로부터 발 씻음을 당하고 그리고 주님의 그 은혜를 입게 됩니다. 이제 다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다 씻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다시금 겉옷을 입으시고 제자들과 함께 앉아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주님이 사랑하신다는 증거, 그리고 주님이 대속의 제물이 되신다는 이와 같은 교훈, 더불어서 예수님께서는 또 하나의 교훈을 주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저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주님, 주님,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선생님이십니다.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정말 상상 밖으로 보통 통상적으로 행할 수 없는 일을 내가 행하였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실 때에 제자들은 서로 발을 씻겨주지를 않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겸손하게 섬기지를 않는 것입니다. 항상 위에 있기를 바라고 권세를 탐하고 그리고 군림하기를 바라고 다른 사람을 다스리기를 바라고 모든 사람들에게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이와 같은 제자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에 십자가 지시기 전에 그들에게 겸손을 가르치십니다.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십니다. 서로 봉사하라는 겁니다. 낮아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서 너희 발을 씻었으니, 따라합시다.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정말 우리의 형제의 발을 씻겨줍니까? 우리 아니면 형제가 나를 섬겨주기를 바라십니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성도들끼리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살아가고 교제하고 살아갑니까? 우리가 서로 섬기고 계십니까? 서로 높여줍니까? 무릎을 꿇고 봉사하고 우리가 서로 발을 씻겨줍니까? 아니면은 나를 좀 섬기라고, 나를 좀 섬겨달라고, 내가, 내가 제일이라고 그런 일은 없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 미포교회는 정말 주님을 본받는 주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겉옷을 벗고 서로 거짓 수건을 동여매고 크게 이 물을 담아서 남의 발을 씻으려고 이와 같이 섬기는 이와 같은 자의 행렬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관에서도 서로 섬깁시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도 서로 섬깁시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구역에서도 섬기고 교육기관에서도 섬기고 찬양대에서도 섬기고 우리 모두가 서로 발을 씻겨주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정말 정말 우리 주님을 본받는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어서 주님의 섬김의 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이 암울하고 그리고 제자들이 배신하고 또 도망가고 떠날 이날에 우리 주님께서는 성례를 통하여 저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을 가르쳤고 예수님 제자들이 발을 씻겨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서 어떤 일을 어떻게 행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제자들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거, 그리고 우리도 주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 이와 같은 걸 보여주시고 주님께서 이 제자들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심으로 십자가로 대속의 죽음을 지으시고 모든 사람의 죄를 씻어준다는 이와 같은 영적인 교훈을 주시고 대속의 제물이 되는 것을 교훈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서로 이제 주와 선생이 되어서 발을 씻겨주시는 것을 본을 보이심으로 우리에게 우리도 서로 발을 씻겨주는 자가 되라고 가르치십니다. 주님이 주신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깨닫고 생활하고 누리고, 그리고 우리가 이런 생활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주님의 은혜로 새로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